올해 충주 지역 과수화상병 발생 규모가 지난해의 3분의 1 수준으로 대폭 줄었습니다.
시는 이달부터 행정명령 일부를 변경해 방제 효율성을 더 높이기로 했는데요. 정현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사과나무의 잎과 줄기가 화상을 입은 것처럼 까맣게 마르는 피해를 주는 과수화상병. 올해 충주 지역 과수화상병 발생 규모는 2일 기준 62.1헥타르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192.1헥타르에서 발생한 것과 비교하면 올해는 3분의 1 수준으로 면적이 대폭 줄었습니다. 주로 산척과 엄정, 동량과 소태에서 확진됐는데 현재 60.2헥타르에 대한 매몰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또한 최근 들어 확진 농가와 의심 신고도 점차 줄어드는 추세인데 시는 확진 규모가 줄어든 요인 중 하나로 그동안 진행됐던 사전 방제 조치 이행 행정명령이 효과를 거둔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금년도 발생 면적은 지난해의 3분의 1, 62.1헥타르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저희 충주 과수 1,700여 농가의 적극적인 행정명령 참여가 있었기 때문이고요. 저희 농업기술센터 모든 직원들이 행정명령 이행 점검을 하고 정밀 예찰 등 다양한 노력을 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과수화상병 사전 방제 효과를 한층 더 높이기 위해 일부 내용이 변경됐습니다. 이달부터 사과와 배 재배 농가 가원의 현황 신고 의무화가 추가됐고 약제 방제 이행도 의무화해 사전 방제의 효율성을 높이기로 했습니다. 지역 사과, 배 농가는 해마다 1월 가원 면적과 품종, 재배 주수, 수령 등을 농업기술센터나 읍면동에 신고해야 하며 앞으로 사전작업 신고는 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난 6개월 동안 이렇게 이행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좀 애로사항도 있었고 관리 효율을 위해서 일부 변경을 하게 됐고요. 그 변경 내용은 기존의 주요 농작업 사전 신고는 삭제를 하고 대신 매년 1월 중에 과수 재배 농가가 자기 재배 현황을 신고하도록 의무화했고요. 예방약제 살포 의무화 행정명령하고 통합해서 하나의 행정명령으로다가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지난해 192.1헥타르에 달하는 가원을 매몰해야 했던 아픔을 딛고 각 분야의 선제적인 방제 조치가 과수화상병 발생 면적을 줄이는 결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CCS 뉴스 정현아입니다.